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입니다. 이십이 절에서 우리 삼십육 절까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뵈었음이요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하였으므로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그 일의 증인이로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 주셨느니라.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오늘은 베드로의 설교의 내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난주 성령께서 주시는 담대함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변증했던 베드로에 관한 내용에 대해서 나누었는데요. 지난주 내용은 그 서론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자신들이 어떻게 이렇게 지도자를 잃고도 자신들의 리더를 잃고도 담대할 수가 있는가? 그건 이 이후로 우리에게 주어질 어떠한 부귀 영화가 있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분명하고 확신한 약속을 성령께서 우리 안에 확인시키셨다라는 그 담대함이었죠. 그 베드로가 오순절 모였던 이들에게 했던 설교의 구조적인 형태가 있습니다. 그 구조적 형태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면, 네, 구조적 형태는 이렇게 서론, 본론, 결론, 그리고 마지막엔 적용에 이르기까지 굉장히 짜임새 있게 설교를 하게 되었어요. 근데 중요한 건 우리가 여기서 베드로가 이런 설교를 어떻게 했다, 서론은 뭐고 본론은 뭐고 결론은 뭐다, 이런 구조 분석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라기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조금 더 풍성하게 잘 이해하기 위해 이런 구조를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설교 구조는 서론, 본론, 결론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지난주는 그 서론에 해당하는 내용이라고 말씀드렸죠. 어, 원래 숨어 지내야 하는 베드로 그리고 백이십 명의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각자 다른 언어로 담대하게 말하게 되는 것은 자신들이 세웠던 지식이나 자신들이 갖고 있던 용기 때문이 아니라 구약의 약속으로 오시기로 한 성령으로 인하여 이렇게 되어졌음을 이야기했던 내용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성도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되어지는 존재들이지 내가 만들고 가꾸고 노력해 가는 존재가 아님을 먼저 기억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 뜻 안에 부르셨고 그 부르심을 가진 자들은 그제서야 자신을 다듬으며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구약에서 오시기로 했던 두 분이 있었는데 한 분은 메시아셨고 한 분은 성령님이었습니다. 이 내용은 모든 유대인들이 다 알고 있는 내용이에요. 그런데 이들이 이렇게 담대하게 하실 분이 성령님이라면, 그렇다면 이들이 전하고자 하는 그 예수는 진짜 메시아일 수 있다라는 것이 그 자리에 모였던 유대인들의 생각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 본문에 해당하는 내용을 우리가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 이 본문, 본론은 우리가 두 가지로 구분해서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역을 하셨는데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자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굉장히 충격적이죠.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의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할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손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시게 됩니다. 이게 예수님뿐만이 아니라 중세에 있었던 십자군 전쟁도 마찬가지고요. 모든 역사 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마음을 오인하고 오해한 사람들이 본인은 예수를 위해서 한다고 하나 실상 그들에 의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죽임을 당하게 된다라는 걸 다시 한번 베드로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놀라운 게 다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탄생과 죽음까지, 그리고 그가 어떻게 죽임을 당하게 될 것까지가 다 하나님의 계획이셨다라는 겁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교회의 탄생과 죽음, 우리의 탄생과 죽음도 다 하나님의 계획이십니다. 하나님은 구약과 신약을 나누시며 구약을 통해서 신약의 내용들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려고 하는 것, 이게 다 하나님의 계획이세요. 무슨 말이냐? 모세, 다윗 이런 인물들은 장차 오시기로 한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다가 떠나갈 존재들입니다. 물론 이들이 여러 가지 일들에서 그 삶 안에서 분투하고 애쓰고 노력했던 것들을 우리가 잘 되새길 필요는 있지만, 이들을 기념하는, 기념하라고 하나님께서 이들을 세우신 것이 아니라 이들은 장차 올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요 그림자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이고, 왜 우리가 이들을 이렇게 기억해야 되는가? 내가 이 세상에 살 때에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자 그림자일 뿐 내가 나를 잘 연단해서 이 세상에서 존경받는 인물이 되어지기 위해 수고와 애씀이 나와서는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인물들은 닮을 존재가 올 것을 성경이 기술하고 말하고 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인물을 기다리고 있던 것이고 베드로는 그 중에 다윗을 언급하며 얘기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다윗의 시편 십육 편을 인용해서요, 다윗이 메시아의 부활을 예언했음을 설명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그를 왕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는 선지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 시대의 선지자죠. 우리가 이 시대에 외쳐야 될 이루어질 일이 무엇이냐? 우리 주님 다시 오십니다. 이걸 믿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다시 오게 될 다윗의 왕조와 같은 나라는 자신같이 죽을 사람이 세운 죽은 나라가 아니라 영원할 나라로 메시아가 그 나라를 세우실 것을 다윗이 증거한 것입니다. 이렇게 베드로의 내용을 전하고 맨 마지막으로 그 메시아를 우리에게 선물로 하나님께서 보내셨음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이 그를 알아보지 못하고 죽인 사람이다 라는 이야기에 그 자리에 있었던 많은 사람들이 충격을 받습니다. 그 마음의 충격을 그들 스스로 얻게 된 것이 아닌 성령님께서 주신 것이죠. 그렇기에 때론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찬양을 부를 때, 기도를 할 때, 또한 설교를 들을 때 우리 마음 안에 찔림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성령께서 우리를 초청하신 놀라운 선물입니다. 아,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구나. 내가 이 세상의 사생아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였구나 라는 걸 성령께서 내 마음을 치시는 역사인 거예요. 그 성령께서 이들의 마음 또한 치셨고 경건한 유대인들에게서 회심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인물에 대해서 여러 가지 소문으로 혹은 보면서도 계속 헷갈렸어요. 저분이 우리가 그토록 기다렸던 진짜 메시아일까? 혹은 우리를 속이고 있는 사람일까? 진짜일까? 가짜일까? 계속 헷갈렸던 것입니다. 충분히 이해가 돼요. 세례 요한도 여러 번 헷갈렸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을 보내서 오시기로 한 그 메시아가 당신입니까? 라는 걸 제자를 통해서 물었듯이 충분히 이 사람들도 헷갈릴 수 있어요. 말씀에 대해서 크게 관심이 없던 자들은 예수님을 보면서 빠르게 믿고 판단했습니다. 세리와 창녀, 이들은 예수님을 보고 주저없이 저분은 메시아다, 저분은 그리스도다 라고 판단하고 따라갔지만 이들은 자신이 그토록 오래 배우고 오랫동안 경험했던 그 신앙이 자신의 발목을 잡게 된 것입니다. 너무 많이 신중하게 생각했던 거예요. 그러던 중 결국 그들의 마음을 성령께서 치신 겁니다. 그렇게 삼천 명이 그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인정하며 교회로 편입하게 됩니다. 단순히 교회로 온 것이 아니라 이것은 이들의 이 세례를 받은 고백은 자신의 모든 소유와 생명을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포기하겠다라는 선언을 이들은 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당시 유대인들이 예수 믿는 자들은 우리 공동체에서 출교하기로 결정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곳에 있던 약 삼천 명이 세례를 받고 교회가 되기로 결심합니다. 이들 중 백이십 명의 그룹에 함께 했던 사람들도 있었고 자신이 속한 지역으로 떠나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이들은 이제 구약에 오신 메시아가 누군지를 몰라 기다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제는 무엇이 진리일까? 어떤 길로 내가 해야 되는 것인가를 헤매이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더 이상은 아닙니다. 우리가 그토록 기다렸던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그분은 장차 완성을 위해 다시 오신다라는 것을 명확히 알고 기다리는 사람들이 된 것입니다. 교회는 이 세상의 구원이 무엇인지를 그리고 그 구원은 누구로부터 오는지를 명확하게 아는 사람들입니다. 지금도 여전히 유대인들은 이 구원을 몰라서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구원을 모르니 여전히 그들 마음 한켠에는 불안한 마음이 있지요. 이것이 구원이다, 저것이 구원이다 하지만 그 어디에도 평안을 주지는 못합니다. 오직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그가 무슨 일을 하셨으며 그가 우리에게 무엇을 분부하셨는지를 명확하게 믿는 사람들이 그 평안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찬양 가사에도 나오는 것처럼 세상 흔들리고 사람들은 변하여도 나는 주를 섬기리. 아무리 나를 흔들려 해도 이미 내 안에 내주하신 그 성령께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십자가를 내 안에 세우셨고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 더 이상 나는 흔들리지 않는다 라는 그 믿음이 세워진 자들이 교회입니다. 우리는 분명하고 명확하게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사는 존재들입니다. 기다리는 존재들이에요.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 세상에서 힘써 지키고 우리는 내가 가지고 있는 영향력을 이 세상에 드러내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나는 이 세상에서 죽더라도 예수만이 이 세상에서 드러나기를 원하는 존재들입니다. 내 입술에 예수가 없는, 없다면 그 존재는 더 이상 교회가 아닌 것이에요. 그 심장의 영혼을 향한 긍휼이 없다면 그 사람은 더 이상 교회가 아닌 것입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통하여 그 성령의 열매를 맺기를 원하십니다. 성령의 열매는 사랑이고 기쁨이고 나눔이고 충성이고 자비로운 마음이고 오래 참는 마음이고, 성령은 우리를 통해서 분명한 그 열매를 약속하셨습니다. 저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습니다. 교회는 이 세상에 생명을 전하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당부한 내용의 말씀을 전하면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과 칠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을 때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아멘. 바울이 지금 자신과 아볼로를 자랑하려고 고린도 교회에 이 내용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아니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아니더라도 다른 누군가를 통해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심으셨을 것이고, 아볼로를 통하지 않더라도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누구를 통하여 물을 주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귀한 복된 사역에 나와 아볼로를 하나님께서 동참하게 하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하나님 아니면 아무것도 아닌 존재들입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권면했던 내용이에요. 베드로가 유대인들에게 했던 설교는 자신들의 용기를 드러내기 위해서 했던 것이 아닙니다. 자신들은 죽어도 돼요. 복음을 전하고 이제 우리는 죽어도 됩니다. 그러나 베드로의 외침, 백이십 명의 외침에서 여러분들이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아. 여러분들이 그토록 헤매였던 그 평안, 그 구원을 여러분들이 누리시기를 권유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전하는 그 부르심을 위해 예수님께서 세운 사람들입니다. 나에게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 내가 아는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고, 내가 펼치는 사역을 통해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열매가 맺어지고 혹여나 그 안에 티끌과 같은 내가 드러나려는 마음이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마음이 있다면 배격하시며, 사과나무에서는 올해도 사과가 열리고 내년에도 사과가 열리고 끊임없이 사과가 열리듯이 성령 예수 그리스도라는 나무 아래 예수 안에 있는 그 교회에게는 올해도 성령의 열매가 열리고 내년에도 성령의 열매가 맺히듯이 우리가 늘 그 아름다운 예수와 성령의 열매를 맺고 살아가는 우리 평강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그 성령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 하나님의 그 사랑을 부어주심으로 우리가 잃어버렸던 그 구령의 열정과 잃어버렸던 이 세상에 사랑하고자 했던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바 그 귀하고 복된 사역들이 있음에도 자신의 사역은 잊어버린 채 나의 유익과 만족을 위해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갔던 것은 아닌가 다시금 생각하며, 성령 하나님의 그 은혜와 그 역사하심으로 인하여 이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역사를 증거하는 우리 평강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로 살게 하지 마시고 예수로 살게 하여 주시며 예수의 그 은혜와 사랑과 향기로 우리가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은혜와 생명을 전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